안녕하십니까, 남가이버입니다. 추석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저 남가이버가 귀촌자님 모든 분들을 위한 최고의 정보를 한꺼번에 못 전해드림을 늘 아쉽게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꾸준히 구독하시면 많은 실질적인 귀촌 정보를 접할 수가 있다고 장담합니다. 항상 구독과 좋아요, 알림을 해 놓으십시오. 오늘도 해당되시는 분들은 물론 모든 분들에게 참고가 될 수 있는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정보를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초저가 신축집을 소개할 텐데요. 다녀와서 초간단 짜장면 요리법으로 식사를 할 예정이고 조리법을 공개하겠습니다. 호텔 조리사 출신의 남가이버가 직접 조리하고 맛은 웬만한 중국집보다는 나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귀촌하시는 분들은 보금자리에 대한 개념을 약간 달리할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귀촌해서 어차피 셋방살이로 평생을 살 것이 아니라면 오늘 남가이버TV를 시청하시고 조금 계획을 달리 했으면 하는 마음도 있습니다. 전국 모든 지자체 귀농 귀촌 담당 부서에서는 매년 귀농 귀촌자들을 위한 최고 40채 정도의 보금자리 주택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주인과 10년 임대 계약을 하고 빈집 한 채당 2천만 원의 군 예산을 들여서 수리한 다음에 일정한 자격에 따라 선정된 귀농 귀촌자들에게 배정하는데요. 그 경쟁이 치열해서 배정받기가 상당히 쉽지 않습니다. 신청자의 과반수 이상이 배정받지 못합니다. 그것도 무상이 아니고 200만원 보증금에 월 20만원 월세가 있습니다. 1년 살고 1년 연장 가능한 조건입니다. 그렇지만 그런 집을 가보면 수리비가 2천만 원이 아니라 500만 원이나 들었나 할 의심이 듭니다. 거기에 비하면 남가이버 집은 훌륭하죠.
이렇게 군청에서 지역 빈집을 샅샅이 이잡듯이 찾아내서 그런 사업을 하고 있는데 예상한 연중 계약한 40채는 근처에도 못 가고 겨우 10여 채에 머무릅니다. 이런데 빈집이 어떻게 일반인에게 돌아갈 여유가 있겠습니까? 또 아시겠지만 요즘의 대세가 시골 빈집 체험사업이 대규모로 커지고 있습니다. 업자들이 전국의 빈집을 임대 또는 매수해서 점차 사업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니 갈수록 빈집은 거의 희귀한 천연기념물 정도가 되고 있죠. 그래서 남가이버는 빈집도 좋지만 향후 추세를 생각해서 빨리 저가형 귀촌주택도 미리 한 번쯤 고려해 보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모두들 살아보고 귀촌을 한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임대나 임시 머물 곳을 구하지만 남은 인생을 평생 살 곳인데 몇 군데만 직접 여행 삼아 돌아보고 그 지역을 정해서 거기다 보금자리를 마련하는 것이 정답이라 생각합니다. 사실은 전국을 다 돌아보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추천하고 좋은 곳이라면 거기가 좋은 곳이라 보면 되고, 또 어느 특정 지역을 다 돌아볼 수도 없습니다. 직접 가봐서 좋으면 거기를 정하시면 됩니다. 사람은 살다 보면 거기가 내 고향입니다. 너무 많이 고르다 보면 최악이 나온다는 겁니다. 다만 남가이버가 지적해주는 악재가 없는 곳을 참고하시면 되고요. 이렇습니다. 주변에 축사가 있어서 악취가 심한 곳이나 동네에는 간혹 한둘 이상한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한두 명 동네 분들과 얘기해보면 금방 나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상한 사람이라면 건건마다 민원을 제기하는 사람, 이거 머리 아픕니다. 시골에 살다 보면 법을 본의 아니게 어기는 크고 작은 부분들이 많습니다. 이것을 찾아다니면서 시비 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부분 그런 사람이 있는 곳이 드물기는 하지만 분명히 있습니다. 또 실제로 정신 이상자가 사는 주거지 홍수, 침수 예상지역, 산사태 예상지역 등입니다. 크게 이 부분들만 피하면 됩니다. 또 흔히들 귀촌하면 동네 사람들과의 화합인데 그건 크게 염려할 일 없습니다. 대부분 그렇지만 그것이 염려가 되는 곳이면 가지 말아야 됩니다. 상식에 반하지 않고 나쁜 짓 하지 않을 거면 자신의 신념대로 살아가면 됩니다. 귀촌한 남가이버가 좀 독특하다고는 하지만 아무 문제 없이 잘 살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볼 집은 초저가의 비용으로 약 30평의 새 집을 마련한 경우인데요. 물론 모두에게 해당되진 않지만 참고는 할만할 것입니다. 일단 주인이 건축에 대해서 조금 알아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이 집 주인은 평당 20만원의 땅을 50평을 구입해 놓고 약 6개월에 걸쳐서 리모델링하는 건축물들이나 주택들에서 폐기하는 이 쓸만한 자재들을 최대한 끌어모았습니다. 땅은 밭이라는 전이지만 나름 저렴한 과정을 거치고 건축을 하였습니다. 끌어모은 자재들과 본인의 노력과 일부 기술이 투입되고 나머지는 전문가가 투입되고요. 자재가 없는 것은 새로 구입하였습니다. 주변에는 집들이 있는 동네고요. 앞에는 제법 큰 계곡 같은 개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정확한 주변 묘사는 위치 보안상 말씀드리지 못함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결국 기본 건축비는 땅을 포함해서 약 2,500만원이 투입된 것입니다. 근데 집을 짓다 보면 모든 건축물에 해당되는 것이죠. 몇억 원의 견적이 나온 이 신축 건물도 꼭 추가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것은 어떤 집을 짓더라도 감안을 해야 됩니다. 다만 추가로 공사를 하는 것은 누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그 비용도 들쑥날쑥합니다. 자, 집을 보러 왔는데요. 언뜻 보기에도 고급 주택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그렇다고 보기 싫을 정도의 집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보시다시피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아름다운 집이기도 합니다. 총평수 50평에 건평 약 30평입니다.
자, 테라스가 나와 있고요. 뭐 자재는 그렇게 비싸진 않지만 깨끗한 자재로 이렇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자, 밖에 텃밭이 보이는데요. 텃밭은 옆에 노는 땅을 이용한 것입니다. 자, 이렇게 온돌방 굴뚝입니다. 설치되어 있고요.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고, 이런 창문들은 다 폐자재를 이용한 것입니다. 여기 장독대가 있으면서 테라스인데요. 쉼터로도 휴게실로도 이렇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 창틀의 테두리나 이런 것들은 전부 폐자재를 이용해서 이렇게 시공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외벽도 컨테이너 외벽을 그대로 외장재 없이 살렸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거실 겸 마지막 방인데요. 벽에는 하부가 편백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천장도 편백에 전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다 폐자재를 이용한 거죠. 자, 여기는 드레스룸입니다. 창틀은 대부분 유리창하고 폐자재를 이용했기 때문에 거의 자재비가 들지 않았다고 볼 수 있죠. 자, 이제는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방 역시 하부에는 편백으로 되어 있고요. 방은 온돌방이 되겠습니다. 밑에 구들장을 놓고 이렇게 온돌로 만들어진 방이고요. 리모컨으로 전등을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장치를 만들어 놨습니다. 뭐 천장도 원형 그대로 살렸는데요. 뭐 저가로 보일 수도 있고 특별한 개성을 표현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뭐 깔끔합니다. 이 정도면 귀촌 생활하는데 아무런 지장 없고요. 뭐 보기 흉한 집이 절대 아닙니다. 아무리 싸게 지어도 뭐 이 정도면 고급집입니다. 자, 이게 주방인데요. 주방이 아주 넓습니다. 저기 보이는 창문이나 또 틀 역시 다 폐자재를 이용했고요. 싱크대는 새로 구입한 것입니다. 전등이나 싱크는 새로 구입하고 물론 에어컨도 새로 구입했겠죠. 자, 주방 view도 좋습니다. 이런 자재는 전부 폐자재를 이용한 것이죠.
자, 이 정도면 뭐 어디 내놔도 뭐 그렇게 저렴하다, 저급하다라고 볼 수 있지 않을 겁니다. 자, 여기는 세탁실인데요. 아궁이로 불을 떼는 곳으로 연결되기도 합니다. 뭐 이 정도 세탁실이면 뭐 불편하고 전혀 없습니다. 자, 이쪽으로 아궁이에 불을 지피러 갈 때는 이쪽으로 나가게 되겠습니다. 뭐 아주 자세히 보면 곳곳에 이 저렴한 비용을 들인 티가 나긴 나는데요. 뭐 그걸 그렇다고 누가 눈여겨볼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 천장도 뭐 큰 돈 들이지 않고 이렇게 마감을 한 것을 잘 볼 수가 있습니다. 저 창문도 뭐 전부 폐자재를 이용한 것이고요. 화장실은 모두 새로운 자재로 뭐 고급 아파트 못지않게 꾸며놨습니다. 예, 전혀 고급집하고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온돌 아궁이에 불을 과하게 지핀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잘 보셨죠? 자, 이 정도면 뭐 1,500만원 들인 집치고는 아주 훌륭합니다. 뷰도 좋고요. 뭐 이 정도로 귀촌 생활하는데 지장이 있겠습니까? 조금 외벽이 이렇게 원색으로 보이는 건 있지만 뭐 이 정도면 어떻습니까? 겨울에 춥지 않고 여름에 시원하고 보온 단열 잘 되면 되고요. 뭐 언뜻 봐도 고급집으로는 보이지 않습니다만 모든 기능이나 안에 시설들이 뭐 사는데 전혀 지장이 없고요. 있을 건 다 있고, 여기는 불때는 아궁이였는데 앞으로 기름 보일러로 교체한다고 이렇게 막아버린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괜찮죠? 앞에 경관도 좋고 상당히 view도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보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촬영하고 와서 상당히 시장합니다. 지금부터 짜장면 하는 모습을 보시고 배워서 맛있게 또 만들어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중국 요리의 필수 야채 양파를 준비합니다. 양파 크기는 흔히들 보셨던 그 크기로 제가 자르겠습니다. 네, 돼지고기를 준비하겠습니다. 어제 저녁에 먹다 남은 돼지고기입니다. 삼겹살입니다. 이 크기는 중국집에서 먹어 보셨던 그런 정도의 크기로 자르는데요. 뭐 특별한 기준은 없습니다. 중국집에서는 돼지고기를, 마른 돼지고기를 바짝 마른 것을 뭐 잘게 썰어서 이렇게 넣는 집도 있습니다만, 이렇게 생고기를 해서 드시면 맛이 더욱 좋습니다. 네, 다음에는 감자를 썰겠습니다. 뭐 일반적으로 중국집에는 감자가 잘 들어가지 않습니다만, 가정에서 해 드실 때는 감자를 잘게 토막 내서 이렇게 같이 볶아주시면 훨씬 맛이 나죠. 자, 아까 잘게 썰었던 감자와 삼겹살을 넣고 식용유를 적당히 넣어주고 둘러주고, 그 다음에 간을 합니다. 간을 적당히 맛소금을 넣고 간을 맞춘 다음에 볶아주는데요. 이때 색깔이 비슷한 짜장과 색깔이 비슷한 간장으로 간을 조금만 더 해주시면 맛이 조금 달라지는데요. 졸인 간장을 조금 넣겠습니다. 그리고 볶아주겠습니다. 자, 거의 다 익을 점에 양파를 썰어 놓은 양파를 넣고 양파가 반쯤 익을 때까지 다시 볶아줍니다. 자, 다음은 춘장을 그릇에 풀어줍니다. 조금 전에 준비한 춘장 양보다 한 5배 정도 많은 물을 붓고 춘장을 넣어서 대기시킵니다. 여기에 감자가루를 또 풀어서 아까 그 춘장 양만큼의 물을 붓고 감자가루를 푼 다음에 지금 춘장과 물이 들은 냄비에 부을 겁니다. 바로 잘 저어주시면 끈적끈적한 짜장 춘장이 만들어지겠습니다. 여기에 아까 만들어 놓은 볶아 놓은 양파, 감자, 돼지고기 이 부분을 같이 섞어서 잘 저어줍니다. 다음에 마트에서 구입한 생중화면을 약 5분 전후로 해서 끓는 물에 삶겠습니다. 이때 면이 냄비에 바닥에 눌러붙지 않도록 긁으면서 저어줍니다. 자, 삶아진 면을 일단 수도 찬물에 헹군 다음에, 잘 헹군 다음에 받아놓은 생수에 한 번 더 면을 헹궈줍니다. 그리고 물기를 완전히 제거해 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릇에 적당히 배분을 해서 아까 만들어 놓은 짜장을 위에 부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위에다 볶음깨로 약간의 고명을 해주면 보기 좋은 득이 먹기도 좋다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짜장면 맛있게 먹고 다음 편에서는 귀촌자를 위한 저렴한 건축비용으로 지은 집 2탄을 잘 준비하겠습니다. 구독, 알림 해주시고 안녕히 계십시오.